대표님! 대표님!
보행씨 왔어.
대표님, 왜 주무시고 계세요?
아침까지 잠을 못 자갖고.
왜요?
그때도 말했지만 지금 세 번째 책 그 마무리 단계인데, 좀 토요일, 일요일 이용해서 좀 쓰느라고 잠 못 잤는데, 머리가 띵하네.
대표, <laughs> 괜찮으세요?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은데 바로 수업할게요. 사실은, 수요일 날 그걸 하죠. 그 라이브 방송을. 그래서 이제 지난주 수요일 날도 1시간 좀 넘게 막 정말 많은 말들을 했는데, 뭐 정확히는 기억 다 안 나죠. 근데 이제 종목에 대해서 중요하게 하니까. 근데 이제 제가 막 잘한 답변 있을 때는 잘했네? 또 근데 그것도 너무 아쉬웠다 이런 생각도 나는데, 오늘 종목들 막 오르고 내리는 거에서 사실은 최근 들어서 내가 잘했던 거, 삼성전자 신고가 가고 거래소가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말 했던 거 되게 여러 번 말했었는데 되게 잘했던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삼성중공업이 되게 크게 올랐어요. 근데 제가 지난주 수요일 날 어떤 분이 삼성중공업을 질문을 했었는데, 저는 그 답변을 굉장히 명확하게 뭐라 그랬냐면, 중장기적으로는 이런 조선주 큰 기대 갖고 사면 절대 안 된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많이 떨어졌으니까 뭐 이렇게 단기 반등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했는데, 오늘 삼성중공업 2조 이상 3조 정도 되는 규모 수주 발표 나오면서 굉장히 크게 올랐죠. 그래서 야, 너 뭐 틀리는 거 아니야? 뭐 삼성중공업 별로라며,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쩔 수 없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결국은 주식 종목 선정은 50% 플러스 알파를 위해서 노력하는 거고, 제가 말하는 것 반은 맞고 반은 틀리겠죠. 만약 여러분 주변에 다 맞추는 사람이 있다면, 있다니 없고요. 다 맞추는 사람 없고요. 있다면 뭔가 눈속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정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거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말하는 거에 큰 의존을 두기보단 어떤 논리적 흐름들, 얘는 왜 이런 생각을 할까? 이런 논리적 흐름들이나 큰 틀에서 같이 공부해 나간다라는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블로그에 글을 한 2년 이상 썼었고요. 카페에도 한 6개월 이상 썼었고, 그리고 지금 유튜브 방송도 지금 매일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 뭐 매일 올려주니까 고맙다라는 분도 있지만, 너 그렇게 할 일이 없냐, <laughs> 매일 이런 거 올리고. 근데 저는 사실은 할 일이 굉장히 많은 거죠. 무슨 뜻이냐, 할 일이 없는 게 아니고 할 일이 굉장히 많은 거죠. 제가 주식을 9시부터 3시 반까지 보고 있잖아요. 그거를 제 스스로도 정리를 해야 되고, 제가 혼자 하면은 20, 30분 정리할 거를 또 여러분들과 같이 20, 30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송을 했을 때 가장 크게 도움받는 사람은 누굴까요? 저예요. 그래서 제가 블로그 글 쓸 때도 그런 댓글에 답을 많이 달았습니다. 세무사님 감사해요. 이런 댓글에 제가 댓글을 어떤 식으로 많이 달았었냐면, 물론 저도 감사합니다라고도 하지만 너무 막 이렇게 극찬해 주시는 분들에게는 사실은 이 블로그에 글 올렸을 때 최고 수혜자는 저예요. 이렇게 너무 많이 감사하실 필요는 없어요 라고 말을 하거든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중에 만약에 저한테 감사한다면 저도 고맙죠. 서로 감사하는 게 맞고, 근데 이제 너무 많이 감사할 필요는 없다. 왜? 저 공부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감사하지 않는 마음을 갖고 있어도 큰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제 약간 아까움을 갖고 있는 분들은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참 잘못했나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야, 너 뭐 그렇게 할 일 없어 맨날 이런 거나 하고, 이런 게 아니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저희 하루의 루틴인 거고요. 이 무언가를 배울 때 가장 제일 잘 배우는 방법은 읽는 것보다 쓰는 거고요. 듣는 것보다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식책 2권 썼고 요번에도 3번째 쓰는 이유가, 야, 너는 뭐 슈퍼개미라면서 책 그거 뭐 인세 받으려고? 책 쓰는 게 저 공부예요. 제 공부, 제 주식 공부. 유튜브로 이렇게 말하는 거, 이게 제 주식 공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방송을 듣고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더 공부가 잘 된다는 느낌이 들 것이고요. 그리고 또 제 방송을 듣고 여러분들 주변 친구들한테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야, 이 세무사가 그러는데 이게 이러 이러 이렇대. 근데 그걸 말할 수 있는 실력이 됐을 때 여러분들이 더 공부가 많이 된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막 소문을 내란 얘기예요. 아, 이 세무사가 그러는데 야, 그거 구독 한번 해봐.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 거래소 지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저는 삼성전자 가고서 거래소 지수 간다라는 예언. 우리 보혜 씨가 그날 슈퍼개미 예언이라고 썸네일을 만들었던 것 같은데, 맞지?
네.
그래서 그때 뭐라 그랬냐면 삼성전자 신고가, 거래소 신고가, 그리고 코스닥 신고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거래소 오늘 2600포인트, 종가 기준으로는 오늘 신고가입니다. 박수! 이렇게 보시면 종가 기준하고 장중 기준이 있어요. 그럼 지금 여기 차트를 보면 2018년 1월에 장중 기준으로 2607포인트는 오늘 돌파를 못했어요. 그런데 종가 기준으로는 그때로 돌아가서 본다면 2018년 1월의 차트를 본다면 정확히 2018년 1월 29일인데요. 종가 기준으로는 2598이에요. 그러면 종가 기준으로 거래소가 2600을 돌파한 건 오늘이 처음이니까 신고가 갱신한 게 맞고요. 장중 기준으로는 아직 못했어요. 2607이니까. 근데 사실 종가가 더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역사적 신고가 갱신한 날이라고 말해도 무방한 날이다. 그러면 예언 두 개가 맞았잖아요. 제가 삼성전자 올라갔을 때 박수치라 그랬어요. 왜? 다른 종목 다 올라갈 거다. 거래소 올라가서 신고가 칠 거다. 그럼 오늘 또 박수 쳤어. 왜? 이제 코스닥도 신고가 칠 겁니다. 코스닥은 신고가가 얼마나 남았을까요? 코스닥 역사적 신고가는 932, 873. 932에서 873이면 이제 한 6, 7% 남은 것 같은데. 932, 873, 6, 7%네요. 딱 6.7% 남았습니다. 그래서 6.7%만 올라가면 코스닥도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신고가, 거래소 신고가 오늘 종가 기준 갱신, 이제 남은 건 코스닥 신고가, 그리고 이세무사 슈퍼개미 이세무사TV 8만 돌파. 8만 돌파되면 선물 지금 준비 다 해놨는데 여러분들에게 8만을 돌파할 때 8종목을 포트폴리오로 공개를 하려고 준비 다 해놨는데 8만이 안 되네. 도대체 언제 이걸 공개를 해야 되지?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 중에 초보 투자자분들도 있고 이렇게 좀 너무 어렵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공감하고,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에게 흥미를 돋구기 위해서 너무 막 중소형주들 말고 진짜 우량하고 성장주 위주의 8종목을 제가 한번 지금 뽑고 있습니다. 그래서 8만 기념 영상에서 공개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빨리 주변 친구들한테 말하세요. 야, 이세무사TV 구독 아직도 안 했어? 오늘 거래소 코스닥 지수에 대한 설명 이 정도로 마치고요. 시가총액 비중이 큰 종목들 한번 볼게요. 오늘 거래소가 역사적 신고가 돌파할 때 주역이 누구였는지.
이 영상의 제목 또는 언급되는 종목은 시장을 분석하기 위한 종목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추천 종목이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오늘 주역은 삼성전자였습니다. 삼성전자 우리나라 시가총액 400조 돌파, 박수. 삼성전자가 시가총액 400조 돌파한 것도 기록이에요. 그러니까 주가 수준으로 67,000원도 역사적 신고가인데 주가보다 더 중요한 건 시가총액이란 말이에요. 근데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400조 넘어간 거 기록입니다. 그럼 제가 박수치자 그랬을 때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야, 난 삼성전자 없는데 내가 뭐 굳이 박수까지 쳐? 그게 아니라고요. 삼성전자가 오르면 그 주변주들도 오르고 코스닥도 오르고 내 계좌도 오르고, 이게 주식시장의 선순환 사이클이에요. 선순환이 뭐예요? 서로 도와주면서 나도 가고 너도 가고 앞에서 끌고 뒤에서 밀고 이런 거에서 앞에서 끄는 선봉장이 바로 삼성전자예요. 그래서 삼성전자 400조 돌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요. 삼성전자 4% 오르니까 오늘 SK하이닉스 가만히 있었나요? 3% 올랐습니다. 그러면 LG화학하고 삼성 SDI 가만히 있나요? LG화학 오늘 3%, 삼성 SDI 오늘 2%. LG화학도 신고가 근처까지 가네요. 저는 물론 LG화학과 삼성 SDI 둘 중에 삼성 SDI라고 말하지만 큰 틀에서는 같은 2차전지, 그래서 LG화학도 신고가 뚫기 위해서 좀 가고 있는 중이고요. 제약바이오는 조금 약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은 약간 약했고, 네이버랑 카카오도 약간 약했어요. 그럼 이제 그 아래쪽으로 가면 현대차, 기아차, 현대모비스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늘. 그리고 포스코도 한 2% 올랐고요. 근데 저 아래쪽에서 이제 상승률이 갑자기 커지는 게 하나 있는데, 한국조선해양이 6%가 올랐어요. 7조짜리예요. 그러면 한국조선해양은 현대중공업이 이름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현대중공업, 배 만드는 현대중공업 그룹사의 현대중공업이 이름이 한국조선해양으로 바뀌었는데 7조짜리 오늘 6%가 올랐다. 조선업에서 시가총액 1위가 한국조선해양이면 시가총액 2위는 삼성중공업이에요. 삼성중공업은 오늘 탑 30에 오를 정도로 주가 상승률이 높았습니다. 미래에셋대우 오늘 3% 올랐네요. 왜? 주식시장이 너무 좋으니까. 거래소 신고가 쳤으니까 당연히 미래에셋대우도 3% 올랐다. 여기 삼성중공업 있네요. 삼성중공업 4조짜리입니다. 오늘 15%가 올랐어요. 15%. 그래서 삼성중공업은 오늘 재료가 나왔죠. 배 수주를 받았는데 뭐 3조짜리 수주를 받았다. 뭐 이런 기사와 함께 15%가 올랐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그룹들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았다라고 정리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거래대금 상위. 거래대금 상위에서는 근데 보혜씨가 좀 촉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썸네일은 그냥 보혜씨한테 진짜 완전 맡기거든요. 어떨 때는 이렇게 했어 뭐 이럴 때도 있지만 대다수는 야, 역시 젊은 감각이 좋고 되게 재치가 있다 이런 생각으로 되게 좋게 보고 있는데요. 물론 썸네일에는 아마 안 들어갔겠지만 제목으로 들어갔을 거야. 고바이오랩을 금요일에 제목에 넣었지.
네.
다른 종목 아무것도 안 넣고 그것만 넣었지. 그거를 넣은 이유가 도대체 뭐야?
귀에 쏙 박혀서요.
고바우. 내가 이거 영상 찍으면서 고바우랩? 고바우랩? 이게 뭐지? 뭐 그러면서 이제 뭐 랩은 그 연구실의 랩, 그리고 바이오는 바이오랩인데 고는 뭐 대표 이름인가? 근데 나는 고바우가 생각나면 이렇게 되게 재밌게 설명을 했는데 썸네일에는 없었는데 제목이 딱 고바오랩이 아닌데 고바이오랩 다섯 자가 딱 있는 거예요. 내가 토요일 일요일 보면서 아, 이거 종목 추천한 것도 아니고 굳이 이 종목을 하나 왜 넣었지? 그 생각을 했는데 웬걸 오늘 고바이오랩이 18% 오르는 거예요. 막 장중에 거의 상한가도 찍고 그래갖고 야, 역시 젊은 감각으로 촉이 있나 뭐 이런 생각도 했는데 어쨌든 절대 우리는 추천 종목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관심 종목이었죠. 그래서 오늘 거래대금에서 중요했던 건 삼성전자는 당연히 거래대금 1위인데 삼성중공업이 거래대금 2위예요. 이거 엄청난 거죠. 그래서 4조짜리 조선주가 오늘 거래대금이 1조가 나왔다라는 건 굉장히 사람들이 몰렸다는 얘기고요. 단기 매매자도 몰렸고, 그 다음 거래대금이 고바이오랩이에요. 이 고바오 영감. <laughs> 고바오 영감이 고개를 넘다가 뭐 이런 노래 알아? <laughs> 나 때 어렸을 때 했던 거는 고바오. 뭐야? 고바오 영감이 고개를 넘다가 고개를 다쳐서 뭐 이런 거 있는데? 아닌가? 어쨌든. 그래서 이 고바이오랩이 오늘 18% 오르고 7조가 거래됐는데 이게 시총이 죄송합니다. 7조가 7천억. 시총이 6,900억인데 7,600억이 거래됐으니까 굉장히 단기 매매자들이 많이 달라붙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일약품도 오늘 코로나 관련돼서 오늘 6천억 거래되고 19% 올랐고, 에이비프로바이오도 오늘 5천억 거래되면서 얘는 근데 상 찍었었는데 종가 무렵에서 그냥 때려버렸네. 야, 이런 거 진짜 무섭다. 그래서 어쨌든 에이비프로바이오도 그렇고, 소마젠도 신규 상장 종목인데 오늘 올랐고, 그래서 거래대금에서 대부분은 제약바이오. 근데 삼성중공업 있었죠. 그 바로 아래 또 대응할 수 있는 게 대한해운. 삼성중공업은 배 만드는 회사, 대한해운은 운송회사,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운송회사가 먼저 선방으로 치고 나갔는데 그 뒤를 조선소들이 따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엘지화학도 오늘 좀 거래대금 많이 나왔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제약바이오 관련, 코로나 관련주들이 거래대금이 많았다. 그런데 그 와중에 삼성중공업, 대한해운이 포함되어 있어서 조선주, 해운주도 오늘 움직임이 좋았다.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상승률 종목으로 볼게요. 상승률 종목은 상한가가 7개, 상한가 7개 중에서 TNR바이오팹은 제가 예전에 좀 봤던 종목인데 이게 3D 바이오 프린팅이에요. 그래서 확실히 어떤 핵심이 되는 이 키워드가 있는 종목들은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도 들었었고요. 오늘 에이프로젠 HNG 같은 경우도 제약바이오에서 좀 이름이 있는 애인데 그동안 좀 조정받다가 오늘 상한가. 그리고 상한가 7종목에 그 아래 아까 말씀드렸던 대한해운 같은 경우 시총이 한 8천억짜리인데 19%가 올랐고요. 제일약품도 시총이 1조 3천억짜리인데 19%가 올랐고요. 고바오 영감, 고바이오랩 오늘 18%. 고바오 영감 웃겨? 야, 오늘도 제목에 고바오 영감 쓰겠다. <laughs> 18% 올랐고, 삼성중공업은 4조짜리인데 오늘 15%가 올랐어요. 그래서 오늘 top 30에 시총 큰 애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아, 장이 진짜 좋았구나. 이게 뭐 1,000억짜리만 top 30에 들어갈 때도 많이 있는데 오늘은 5천억 이상짜리가 많아요. 예를 들어 에이비프로바이오도 지금 6천억이 넘었고, 동국제강, 철강주 중에서 동국제강이 7천억이거든요. 동국제강도 13% 올랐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약바이오 관련, 코로나 관련해 플러스 해운조선주, 거기다가 철강주, 요 정도가 오늘 상승률이 좀 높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정리를 해드릴게요. 예전 썸네일 제목에 슈퍼개미 예언이라고 있었는데 제가 그때 예언했던 게 삼성전자 역사적 신고가, 그 다음에 반드시 따라올 게 거래소 역사적 신고가. 오늘 종가 기준으로 2600포인트, 우리나라 주식 역사상 2600포인트 최초 종가 기준 돌파입니다. 그래서 장중 기준으로는 조금 남았지만 오늘 종가 기준으로 역사 신고가. 그럼 그 다음에 따라 나올 예언이 뭐가 있었죠? 코스닥 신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삼성전자 상승도 박수 쳐주고 거래소 상승도 박수 쳐주고, 나는 코스닥 있으니까 또 올라가겠지. 기분 좋은 날이에요. 그러면 이제 코스닥도 신고가 치려면 얼마나 남았니? 6.7%만 오르면 돼요. 그래서 코스닥도 충분히 역사적 신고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 예언이 슈퍼개미 이세무사TV 8만 돌파. 지금 사실은 68,700분인가 구독자 돼서 이제 한 1000 몇 분 남았는데요. 8만 분이 되시면 그 기념 이벤트로 여러분들에게 8종목 포트폴리오를 딱 선물로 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빨리 8만 명 되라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오늘 움직임 압도적으로는 당연히 삼성전자, 거기 따라가는 SK하이닉스, 거기에 LG화학하고 삼성 SDI, 그리고 기아차, 현대차, 현대모비스. 근데 무엇보다도 한국조선해양이라는 7조짜리가 6%가 올랐어. 근데 그 아래 봤더니 4조짜리 삼성중공업이 15%가 올랐어. 아, 조선주가 좋았던 날이구나. 그리고 또 거래대금에서 봤더니 대한해운이라는 종목까지 있어. 아, 해운주도 좋았구나. 그리고 또 상승률 상위 종목 봤더니 방금 말했던 대부분이 top 30에 있더라. 근데 특징이 5천억 이상짜리가 많이 있었다. 그래서 오늘은 지수도 올랐고 종목들도 움직임이 좋았고 뭐 이래저래 나쁘지 않았던 하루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보현 씨 맞아?
네.
그러면 저 베개 좀 베고 자고 있을 테니까 보현 씨가 노래 1절만.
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
네, 여러분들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운전하시면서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시황톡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정윤입니다. 월요일 오전 11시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한 시황 올려드립니다. 거래소 지수 1.6% 상승, 코스닥 지수 0.52%, 양시장 모두 상승이며 특히 미리 예언해드린 대로 삼성전자 신고가 이후 따라올 수밖에 없는 거래소 역사적 신고가 코앞까지 와있네요. 2607포인트가 역사적 신고가인데 현재 2596포인트입니다. 2600포인트는 심리적 저항선이라 조금 뜸을 들일 수 있겠지만 2600포인트 뚫고 바로 2607포인트 뚫을 듯합니다. 난 삼성전자도 없고 난 코스닥 종목만 있는데 하고 한숨 쉬지 마시고 박수 쳐주시면 다음 코스는 코스닥 신고가가 기다리고 있다고 미리 예언해드렸습니다. 거래소, 코스닥, 역사적 신고가 가자! 거래소 시총 상위에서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화학, 삼성 SDI가 2% 이상 상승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등 제바, 리노공업, 솔브레인 등의 반도체 등이 균형있게 올라가고 있네요. 전체 종목을 보면 AB프로바이오 상한가 또 가면서 진짜 달리는 말, 잘 가는 장임을 알 수 있으며 삼성중공업이 15%나 상승을 하고 대한해운이 13%, 동국제강이 11% 상승하면서 조선주, 해운주, 철강주 등 전통산업 강세가 두드러진 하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주 신규 상장주 고바이오랩은 고바오가 생각나서 유튜브 찍다가 한참 웃었는데 오늘 또 탑30에 이름을 올리네요. 장이 좋습니다. 내 종목이 오늘 가면 좋고 오늘 안 가면 내일 가니 좋은 장이라 생각드니 조금은 맘 편하게 기다리셔도 된다고 느껴집니다. 오늘의 한 줄평, 한숨 쉴 시간에 박수 쳐주면 되는 시장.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모두의 성공 투자 화이팅!